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원주권 뉴스입니다. 엿새째 도내 대부분 지역에 호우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원주를 비롯한 영서 남부 지역은 모레까지 많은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에 오십에서 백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으며 모레까지 많게는 삼백 밀리미터까지 내리겠습니다. 지난 삼십일 일 이후 지역별 누적 강수량은 영월이 삼백육십칠 점 사 밀리미터로 가장 많고 원주 신림이 이백구십팔 점 오, 횡성 청일이 이백삼십팔 점 오, 평창이 백구십구 점 오 밀리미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상청은 이미 많은 비가 내려 추가적인 비 피해가 날 수 있는 만큼 각별히 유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중부지방에 엿새째 쏟아지는 호우로 도내에도 비 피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도내에서는 주택 마흔일곱 동이 파손돼 구십여 명의 이재민이 발생했고 농경지 침수는 백 헥타르를 넘어섰습니다. 영월에선 축사 세 곳이, 횡성에선 축사 두 곳이 침수나 매몰됐고 원주에서도 태양광 발전소 한 곳의 석축이 붕괴돼 복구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계곡이나 캠핑장 등에서 고립됐다가 구조된 사람이 백칠십 명을 넘어서는 등 지난 일 일부터 오늘까지 접수된 호우 피해만 이백오십여 건입니다. 이 밖에 영동선 동해 영주간, 태백선 영월 입석 쌍용 구간의 철도 운행은 나흘째 중단되고 있습니다. 엿새째 이어진 비에 횡성댐이 오늘 오후 추가로 수문을 열었습니다. 한국수자원공사 횡성원주권지사는 초당 사십에서 오십 톤가량 되던 방류량을 오늘 오후 두 시부터는 구십 톤까지 늘렸습니다. 횡성댐은 어제부터 수위 조절을 위해 방류를 시작했지만 오늘 정오 기준 저수율은 칠십칠 점 이 퍼센트로 방류를 시작한 어제 오후 세 시보다 오히려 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수자원공사는 현재 초당 구십 톤가량이 유입되고 있어 들어온 만큼은 내보내려고 한다며 추가 방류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코이카의 연수 프로그램으로 국내에 입국한 외국인이 영월에서 잇따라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카메룬 국적의 이십 대 남성은 지난 이 일 입국해 코이카 영월교육원에서 격리해 왔으며 어젯밤 양성으로 판정됐습니다. 입국 뒤에 곧바로 격리에 들어가면서 별도의 접촉자는 없었습니다. 이 남성은 어제 오전에 확진된 에티오피아 국적 확진자와 마찬가지로 코이카의 석사 연수 과정을 밟기 위해 지난 이 일 입국했습니다. 이로써 도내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자는 칠십육 명으로 늘었습니다.
전국 열 곳의 혁신도시 가운데 원주 혁신도시의 계획 인구 달성률이 평균 이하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토교통부의 혁신도시 인구 현황에 따르면 현재 원주 혁신도시 인구는 이만 삼천사백육십삼 명으로 당초 계획된 인구의 칠십오 점 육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이는 전국 평균인 칠십육 점 사 퍼센트보다 영 점 팔 퍼센트포인트 낮은 수치로 전국 열 개 혁신도시 가운데 전남과 충북, 경남에 이어 네 번째로 낮았습니다. 계획 인구 달성률을 충족한 곳은 부산이 백칠 점 오 퍼센트로 유일했고 울산과 전북, 제주가 구십 퍼센트를 넘긴 상태입니다. 내년도 정부 예산안 최종 심의를 앞두고 원주시가 주요 현안 사업의 국비 확보를 위한 막바지 점검에 나섭니다. 그동안 지역 국회의원과 함께 정부 부처의 예산 지원의 필요성과 당위성을 설득해온 원주시는 심의가 마무리되는 이달 중순 이전에 다시 한번 해당 부처를 방문해 예산 편성을 건의할 예정입니다. 주요 건의 사업은 여주 원주 철도 조기 건설, 원주교도소 이전 사업비 증액 등 모두 스물두 건으로 일조 이천오백억 원의 확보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정부 예산안은 이달 중순까지 기재부의 심의를 거쳐 다음 달 열리는 국회에 제출될 예정입니다. 영월군이 오 년째 지지부진한 제천 영월 고속도로 사업을 인근 지자체와 협력해 아예 제천 삼척 고속도로 착공으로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영월군은 이에 따라 관련 지자체와 함께 제천, 영월, 정선, 태백, 삼척, 동해까지 이어지는 동서고속도로 동쪽 구간 구십이 킬로미터의 초기 착공을 촉구하는 건의문을 채택했습니다. 동서고속도로는 지난 이천십오 년 경기 평택에서 충북 제천까지 연결된 후 영월부터 시작되는 동쪽 구간은 사업 진척이 중단된 상태입니다. 영월군은 이와 함께 균형 발전 차원에서 영월을 관통하는 태백선 열차 고속화 사업도 적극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